자, 지난주에 NHN KCP가 이렇게 급락을 보여줬기 때문에 급락 구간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손실 때문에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고요. 추가적인 하락 나오는 것 아닌지, 다시 반등할 수 있을 것인지 고민도 정말 많으실 겁니다. 자, 제가 지금 NHN KCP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전망을 하시면 됐고요. 이번 주에 또 어떻게 잘 대응을 하시면 되는지 제가 이번 영상에서 확실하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지금 변동성이 상당히 큰 만큼요, 잘못 대응하시면 손실이 더욱 커질 수 있지만 반대로 어, 수익이 훨씬 더 커질 수 있는 대응도 가능하니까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어, 같이 내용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평생 투자 길잡이 남프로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NHN KCP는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서 주가가 크게 올라와 줬다가 이제 첫 장대 음봉 한번 보여준 겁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는 사실상 어떻게 보시면 된다? 냉정하게 공포감을 유발을 하는 차트지 추세 자체가 크게 꺾이는 차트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하락 음봉으로 봐도 추세는 아주 가파르고요. 그게 아니라 양봉으로 보면 추세가 어마어마하게 가파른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NHN KCP에서 이 케이씨피가 뭡니까? 코리아, 한국, 사이버, C, 그리고 Pay, P, Pay죠, Pay 결제 시스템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이 결제 시스템을 제공하는 기업으로서 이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수혜는 절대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구간에서 어떻게 전망하고 대응하시면 되는지 디테일하게 타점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중요한 말씀 또 짧게 먼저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NHN KCP 지금 지나고 보시면 어떻습니까? 결국 주가는 이 구간 가장 큰 상승하는 구간이 바로 이때 구간이죠. 결국 여러분 이때 지점에서 이 가장 초입 구간을 잡는 게 또 정말 중요한데, 제가 NHN KCP 매수 타점 안내 분명히 이 지점에서 나가드렸죠. 제가 분명히 지난 유월 십삼일에 NHN KCP 매수 타점 안내 나갔습니다. 팔천팔백 원, 구천이백 원 지점에서 나가드렸고요. 매수 타점 정확히 어때? 어, 양봉 나온 다음에 눌림목 나오게 되면서 이때 구간의 타점 안내 나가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정확히 이때 지점에 매수 타점 안내 나가드렸습니다. 그래서 주가 자체가 팔천팔백 원에서 만 삼천삼백 원까지 여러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달성을 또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와 아주 비슷한 자리, 자리, 세력들이 진입을 끝내고 본격적으로 폭등을 준비하는 이런 자리를 나타내는 또 새로운 급등 종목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바로 이 차트의 주식 종목이고요. 지금 칠월에 일 차로 급등할 수 있는 급등 종목으로 포착이 되었습니다. 세력들이 진입을 다 마쳤고요. 주도 테마 수급이 집중이 될 수 있는 종목이에요. 지금 차트만 봐도 이제 명확하게 세력의 진입이 한눈에 확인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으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칠월 일일자 급등 종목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는 텔레그램방 무료 입장 안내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가 여러분들이 급등하기 전에 확인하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문자로 입장 보내주실 때 이 번호를 입력하는 과정이 조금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 유튜브 영상 댓글에 보시면 제가 간편 문자 전송 링크를 올려드렸습니다. 이 파란색 링크를 스마트폰에서 눌러보시면요, 따로 번호를 입력하실 필요가 없이 바로 무료 입장 신청 가능하시니까 꼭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NHN KCP가 급등 자리 보여줬던 바로 이 자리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NHN KCP 또 전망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부분, 주가 자체가 세력들이 크게 올린 다음에 또 한번 공포감을 조장하면서 주가를 장대 음봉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거래대금 어떻습니까? 거래대금이 이때 당시에 크게 발생을 하던 거래대금의 절반의 절반도 나오지 않은 거래대금이 이때 음봉 때 나왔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것은 공포감을 위해서 주가를 한꺼번에 끌어내린 거고요. 아래 구간에서 손절하신 주주분들의 물량 정도이지 세력들은 어떻다? 세력들은 여전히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량을 여전히 가지고 있어요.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를 다시 한번 올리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추가 매수 그러면 어디서 하나요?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자, 추가 매수 자리는 여러분들 어디까지 생각하시면 된다? 만 원대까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셔야 된다? 쉽게 빠르게 너무 진입하지 마시고요. 딱 만 원대, 만 원대 밑으로 떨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 진행을 하시면 되시고요. 추가 매수할 여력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조금 기다리시면 됩니다. 기다리시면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여기서 올랐다가 잠깐 떨어져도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시면 안 돼요. 결국에는 세력들은 공포감을 조장을 해서 최대한 손실시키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 예를 들어 지금 여기서 너무 이르게 들어갔다라고 했다 하시다면 바로 올라가면 너무나 좋죠. 하지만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우리는 최대한 유리한 자리에서 잡기 위해서 만 원대 밑으로 보시는 겁니다. 충분히 기다리시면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차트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지금 NHN KCP는 왜 결국에는 올라갈 수밖에 없냐? 자, 지금 현재 NHN KCP가 일 위 피지사입니다. 자, 피지사가 뭡니까? 우리가 개인이 카드사, 뭐 신용카드라고 할게요. 신용카드를 결제를 할 때 카드사로 결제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중간에 카드를 끌죠. 그 끌을 때 긁는 기계들, 혹은 우리가 온라인으로 결제를 할 때 그 결제하는 그 결제 시스템을 제공하는 회사, 그게 바로 여러분들 피지사입니다. 우리나라 일 위 피지사이기 때문에 NHN KCP는 결국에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서 어마어마한 수혜를 사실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피지 일 위사인 만큼 당연히 압도적인 점유율을 자랑을 하고 있겠죠. 앞으로 코인 관련해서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자, 스테이블 코인 유통기능 강점이 부각 기대가 된다. 계속해서 목표가가 올라가게 된다. 뭐 증권사에서도 보고서를 통해서 목표가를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미국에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가 있습니다. 서클이라고 하는 주식인데요. 이 서클이라는 주식이 공모가 대비 아홉 배를 찍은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현재 어떻다? 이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요. 급등 이후에 급락하는 패턴 보여주고 있는데, 자, 어때요? 비슷하죠? 지금 NHN 케이씨피와 상당히 비슷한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아, 지금 계속해서 추세를 잘 유지하고 있구나. 아홉 배나 올랐기 때문에 절반 정도 떨어졌을 뿐이지 공모가 대비해서 여전히 네 배, 네 배, 다섯 배 정도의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조정 이후에 더욱더 큰 재료 수급을 통해서 상승을 할 수가 있는 만큼 우리나라에서 NHN KCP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일부러 이렇게 과한 음봉을 보여주면서 공포감을 유발하는 겁니다. 우리 주주분들 세력들에게 절대 속지 마셔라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 자, 그래서 어느 정도 조정 보여준 다음에 다시금 올라갈 수 있는 차트입니다. 그리고 지나고 보면 어떻습니까? 주가 자체가 사실 가장 우리가 여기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은 바로 이때 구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때 자리 NHN KCP 정확히 잡아드렸던 것처럼 지금도 급등을 준비하고 있는 새로운 종목이 또 포착이 되었다 말씀드렸죠. 지금 세력이 진입을 끝낸 바로 이 차트의 종목이고요. 여러분들이 급등 전에 확인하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육팔 삼칠오삼 번으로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한 통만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제가 정확히 NHN KCP 자리 잡아드렸던 것처럼 이번 급등 종목 똑같이 어 계속 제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이미 입장 신청 주고 계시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좋은 영상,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엔에이치, NHN KCP 관련해서도 제가 계속해서 분석 영상 내지 뉴스 내용들, 수급 내용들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